다 왔다.
안녕하세요, 에어원입니다. 오늘은 아산의 산 광덕산의 눈구경을 하러 왔습니다. 날씨가 추워 비니, 넥워머, 장갑을 꼼꼼히 챙겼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바로 아이젠입니다. 눈 덮인 산을 올라야 하니 꼭 챙겨야 합니다. 이날 기온은 영하 칠 도였고 구름이 낀 날씨였습니다. 자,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강당골 계곡에 맑고 힘찬 물소리가 발걸음을 멈추게 합니다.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한 번 더. 계속 눈길이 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얼른 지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광덕산 눈구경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
어, 오, 장난 아니다.
마치 다른 세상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죠? 눈꽃이 정말 예쁘게 폈습니다.
오,
눈 구경을 하며 열심히 걸었더니 금세 땀이 나네요. 너무 땀을 많이 흘리면 안 되니까 겉옷을 하나 벗어야겠습니다. 물도 한 모금. 다시 출발. 어? 카메라가 멈췄습니다. 다급하게 카메라에 붙은 눈을 불어냅니다.
큰일 났다. 춥니?
추워서 배터리 문제일까 싶어 품 안에 품어봅니다.
살아나라. 힘내, 살아나라.
삼 분 경과.
결국 마지막 수단, 껐다 켜기. 다행입니다.
지금 중간에 카메라가 완전히 멈췄다가 겨우 살아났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일 킬로미터 지점에 도착했습니다. 후휴, 다행이다.
이제 말문이 트였네요.
와, 다행이다. 오, 더워서 옷을 벗긴 했는데 카메라가 한번 멈추고 나니까 진짜 진땀을 빼서 그런지 더운지도 모르겠고. 아, 이정표가 나왔습니다. 광덕산 정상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. 와, 힐링 그 자체입니다. 진짜 오기 싫었는데. <laughs>
추워서 산을 오를까 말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. 이렇게 눈 쌓인 등산로, 눈꽃을 보니 안 왔으면 정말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.
박도 정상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화이팅 화이팅!
해가 나니 눈이 부시네요.
딱따구리가 계속 나무에 부딪히는 소리가, 나무를 딱딱딱 치는 소리가 들립니다. 어디 있니? 오, 왜 이렇게 뛰고 싶어지지? 이제 일 점 육 킬로미터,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오늘 날씨가 추울 줄 알았는데 많이 춥지도 않고 이제 해도 살짝 나면서 딱 산행하기 좋은 그런 날씨가 되었습니다. 이게 능선 올라와서 능선을 따라 걷는 길이 소나무가 많이 있어서 어, 너무 멋있고, 어, 쟤네는 어떡하지? 친구들아, 나 가야 되는데? 염소 세 마리가 지금 <laughs> 앞에서 산책 나왔습니다. 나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쟤는 저로, 난 일로 가는 거겠지? 오씨, 깜짝. 내리막? 다시 올라와야 될 텐데. 어, 저기가 송전탑? 많이 내려가는데? 어? 이상하다. 맞나? 현재 이 점 사, 한 시간 왔구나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, 있다. 오. 아, 여기가 임도랑 만나는 길이네. 오, 여기 임도길 너무 좋다. 오, 이 길 따라 왠지 쭉 가고 싶어집니다. 광덕산 정상까지 일 킬로미터 가보겠습니다. 마지막 일 킬로미터. 정상이 일 킬로미터밖에 안 남은 느낌입니다. 더 멀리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눈 좀 더 밟고 눈도 더 많이 보고 싶습니다. 좀 힘들지만 얼마나 되나? 오백 미터.
다시 추워지네요. 넥 워머를 다시 착용해야겠습니다. 광덕산 산행의 하이라이트 코스에 도착했습니다.
저 높은 곳까지 갔다가 카메라를 가지러 내려와야 하는 산 유튜버의 숙명. 힘든데 풍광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
오, 힘든데 너무 예쁘다. 와, 다 왔다. 다 왔다.
정상에 도착했으니 정상 풍경을 한번 보실까요? 정상석과 기념비 하단에 적힌 아산시와 천안시. 부끄럽지만 저도 얼마 전까지 광덕산은 천안의 산인 줄 알았습니다. 내비게이션에 광덕산을 치면 천안 광덕사로 안내를 했어요. 하지만 알고 보니 광덕산은 아산과 천안에 걸쳐 있는 산으로 아산의 산이기도 한 것입니다. 자, 아산의 산 광덕산 어떻게 보셨나요? 이제 눈 오길 기다리세요. 그리고 눈이 오면 광덕산으로 눈꽃 보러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. 직접 보시면 더 예쁩니다. 그럼 이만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